자, 안녕하세요. 지금 공부 열심히 하고 있죠? 오늘 몰아서 문학을 공부하는 날인가 봅니다. 강의 잘렸다는 얘기가 들려서요. 뒷부분 추가해서 다시 올립니다. 연꽃 같은 발꿈치로 가위 없는 바다를 밟고 옷 같은 손으로 끝없는 하늘을 만지면서 떨어지는 해를 곱게 단장하는 저녁 노을은 누구의 시입니까? 여기에서는 수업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절대자적인 모습이 나타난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여기에 님의 모습을 보면 연꽃 같은 발꿈치로 바다를 밟고요. 옷 같은 손으로 해서 요거 보이시죠? 직유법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 직유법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이런 앞부분에 가위 없는 바다를 밟아가면서 세상을 예쁘게 하는 님과 하늘을 막 만지면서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나의 님이 결과적으로 만들어낸 건 무엇이었냐면 저녁 노을이었어요. 그죠? 이걸 바라보면서 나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의 동그라미죠. 누구의 시입니까? 라고 얘기를 해서 나의 님이 만들어낸 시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에서 시는요, 종교적인 예술의 경지, 그러니까 시가 문화니까, 그죠? 그래서 임의 시라고 표현을 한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쨌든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나의 님이 있어서 나의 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줘요. 저녁 노을처럼 바다도 하늘도 붉게 만드는 나의 님은요, 결과적으로 세상을 예술적으로 아름답게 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이야기도 되고요. 또 나의 님을 사랑함으로써 온 세상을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계속 이야기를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이 부분, 네, 여기 이 부분에 우리 되게 할 얘기 많죠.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이 알 수 없어요 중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이기도 합니다. 우리 빨간색으로 별표했었어요. 그죠? 이 부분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첫째, 역설적인 표현이라는 거죠. 역설적 표현이 뭐예요? 여러분, 역설적 표현이 뭐예요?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모순적인 형상을 가지고 있지만 그 이면의 속성을 들어보면 뭐를 가지고 있는 거야? 나름의 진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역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라는 표현이 드러내고 싶은 역설이 뭐고요? 그걸로 통해서 드러내고 싶은 진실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타고 기름이 되고, 아니, 기름이 타고 남은 재가 되고, 또 다시 타고 남은 재는 기름이 되고, 기름으로 딱 타고 나면 또 한 번 재가 형성되고, 이렇게 모습을 바꿔가면서 끝이 없이 반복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윤회사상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통해서 이 작품의 색깔이 불교적인 색깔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네요.
끊임없는 구도정신, 이게 이 작품에서 드러내고 싶은 진실이에요. 내가 님을 사랑하는 마음, 내가 님을 추구하는 나의 정신이 끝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얘기를 하는 이 대목에서는 지금까지와는 좀 다른 패턴이 보여요. 지금까지는 자, 자연현상 뭐 봤었지? 네모, 그래서 살펴낸 님의 모습이 뭐였었지? 이렇게 자연현상을 통해서 모습을 드러냈었다면 지금 이 부분에서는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나의 생각이 뭔데요? 끊임없는 구도 정신이 나의 생각이 되겠지 뭐. 그럼 끊임없는 구도 정신을 어떻게 표현을 하는데요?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라는 표현으로 이 작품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칠 줄 모르고 타는 나의 가슴은 누구의 밤을 지키는 약한 등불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타고 남은 재가 기름이 돼요. 재가 기름이 돼요. 기름이 있으면 다시 재가 생성이 돼요. 그렇게 돌고 돌아서 끊임없이 님만을 추구하는 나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모습을 얘기를 하면서 내가 지금 님이 있는 걸 볼 수 없는 이유는요. 님이 지금 밤이라는 부정적인 상황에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내가 등불이 되어서 밤을 몰아내게 된다면 님의 모습을 보이겠죠? 그래서 나는 지금 약한 등불이 되어서 님, 누구의 밤, 나의 님의 밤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끊임없이 님을 지켜줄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그칠 줄 모르고 타는 나의 가슴을 이란 첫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절대자에 대한 희생의지, 왜냐하면 약한 등불이니까, 그죠? 등불이 제가 희생의지가 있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끊임없는 구도, 계속 계속 타고 들어간다고요. 밤은요, 뭐 어둠의 상태, 부정적인 이미지니까 님이 없는 상태, 나에게 있어서는 또 님이 처하고 있는 시련의 상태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약한 등불을 통해서 앞에 이야기한 것처럼 난 등불이 뭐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름을 태워서 상대를 밝히는 거잖아요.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화자의 모습이 드러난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대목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요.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나는요, 님을 끊임없이 기다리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 그걸 어떻게 역설적으로 표현을 한다고요. 어떻게? 모순적인 말을 통해서 표현적으로 그 내면의 진실을 담는데 이 작품에서 드러내고 싶은 역설적인 표현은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 이 구절에서 어떻게 재가 기름이 돼요? 말이 안 되지. 포면상에 역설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기름이 다시 재가 기름이 되는 이 반복적인 상황을 통해서 나는 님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끊임없이 기다리겠습니다. 또 님을 끊임없이 불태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신을 약한 등불로 만들어서. 그래서 이 타고 남은 재가 다시 기름이 됩니다라는 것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은 나는 님을 끊임없이 구도, 탐구하고요. 님에 대해서 끊임없이 기다리고요. 님을 끊임없이 지킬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 화자의 의지가 드러난다는 점이죠. 그 의지, 끝없는 의지를 드러낸다는 점에서 이 앞에 있는 표현은 적절했었어요. 그리고 역설법으로서의 진리도 담고 있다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절대적인 존재를 기다리는 화자의 희생 의지를 잘 드러내고 있는 구절이었습니다. 이 작품의 전체적인 특징을 살펴보면요. 서리적인 표현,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를 통해서 서리적인 표현을 굉장히 잘 쓰고 있다는 점, 그죠? 그리고 동일한 통상구조, 자연물을 얘기를 하고 뒷부분에 서리법을 사용을 해서요. 운율감을 획득하고 형태적인 안정감도 획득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또 님의 의미를 강조하기도 해요. 화자가 그리워하는 누구가 가리키는 바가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보세요. 라고 생각을 하면 첫 번째, 오동잎 떨어졌어요. 보이진 않지만 실제예요. 인간의 삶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님을 만나면 모든 세상이 행복해져요. 절대적인 존재, 석가, 진리, 조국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유시, 서정시, 명상적, 관조적, 관념적, 구도적, 역설적, 절대적이고 존재에 대한 깨달음과 구도적인 염원도 잘 드러나고 있고요. 경어체로 시적 대상에 대한 예찬적인 태도를 드러낸다는 점, 의문형 종결로 시적 대상에 대한 구도와 탐구 자세를 드러낸다는 것. 이 의문형 종결이 뭐예요? 설의법이죠. 자꾸 물음으로써 상대에 대해서 답을 강구하게 하니까요. 대상에 대한 구도, 끊임없이 진리를 탐구하려는 모습으로도 보여집니다. 역설적 표현을 사용해서 시적 대상에 대한 화자의 의지, 무슨 의지인데요? 나는 당신을 계속해서 기다리겠습니다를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은유법을 통해서 이 작품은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죠. 내가 알고 있는 님의 모습이 확실히 있기는 하지만 그것을 자연현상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를 은유법을 통해서 이야기를 함으로써 감각적, 무슨 감각 써요? 그렇지, 시각, 또 노래, 청각, 이런 것들을 확실히 사용을 하고 있었죠. 여기까지 알 수 없어요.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알 수 없어요 공부하실 때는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자연현상에서 나타나는 님의 모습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를 기본적으로는 보셔야 돼요. 수고하셨고요. 내일 시험 잘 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